알리는 알리딩. 오늘도 엄청난 상품들을 고르고 골라왔는데요.
가지고 싶다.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볼까요?
실전 진행시켜.
테슬라를 위한 혁신적인 실리콘 보관함. 테슬라의 스티어링 휠에 완벽하게 맞는 실리콘 보관함은 운전 중 필요한 모든 소품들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는 이상적인 솔루션입니다. 이 실리콘 보관함은 휴대폰과 안경을 동시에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는 다기능 스탠드로 차량 내부의 공간을 극대화하고 조직을 유지합니다. 제품은 고품질 실리콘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부드러운 표면은 기기를 긁힘으로부터 보호하죠. 검은색 디자인은 테슬라의 세련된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울리며 간편한 설치로 인해 언제든지 필요에 따라 제거하거나 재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까지 220개가 판매되었으며 사용자 리뷰 33개로부터 평균 4.6점의 높은 평점을 받았는데요. 구매자들은 제품의 견고함, 훌륭한 핏감, 그리고 뛰어난 기능성을 특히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사용자라면 이 허벌 실리콘 보관함은 차량의 정리와 편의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필수 액세서리입니다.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제품을 구매하여 차량의 기능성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세요. 차량용 미러 레인 가드. 비 오는 날에도 선명한 시야를, 비 오는 날 차량의 후방 미러 시야를 선명하게 유지할 수 있는 레인 가드입니다. 이 두 개 세트의 후방 미러 레인 아이브로우는 비나 눈으로부터 미러를 보호하여 운전 중 시야를 개선하고 미러에 물방울이 맺히는 것을 줄여주는데요. 또한 효과적으로 햇빛 반사를 줄여주어 운전자의 안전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방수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차종에 적합하게 디자인되었고요. 설치가 간단하며 자동차 미러에 완벽하게 부착되어 비나 눈이 올 때 후방 시야를 간편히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현재까지 54개가 판매되었으며 사용자 리뷰 11개를 통해 평균 4.9점의 높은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이 차량용 후방 미러 레인 가드는 비오는 날에도 운전자가 더욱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필수 액세서리입니다. 지금 바로 이 유용한 제품을 구매하여 안전운전에 기여하세요. 테슬라 전용 swivel 모니터. 테슬라 차량을 위한 EVKEY swivel 모니터는 GPS 내비게이션 홀더와 swivel mount를 통합한 혁신적인 액세서리입니다. 이 제품은 중앙 제어 스크린을 사용자가 원하는 각도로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도록 해주어 운전 중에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내비게이션 확인이 가능한데요. 이 swivel 모니터는 내구성이 뛰어나며 설치가 간편하여 사용자가 직접 간단히 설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의 인테리어와 순정처럼 조화를 이루며 중앙 제어 스크린의 가시성과 접근성을 대폭 향상시킵니다. 현재까지 900개 이상 판매되었으며 사용자 리뷰 147개를 통해 평균 4.7점의 높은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리뷰에서는 특히 제품의 견고한 제작 품질, 사용의 용이성, 그리고 운전 중 편리한 스크린 조절 기능을 높이 평가하고 있는데요. 테슬라 사용자에게 꼭 필요한 액세서리로 차량의 기능성을 한층 강화시켜주죠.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제품을 구매하여 운전 경험을 업그레이드하세요.
테슬라 하이랜드용 후방 공조 시스템 보호 커버. 테슬라 하이랜드를 위한 후방 공조 시스템 보호 커버는 차량의 공조 시스템을 먼지나 기타 이물질로부터 보호하는 데 필수적인 액세서리입니다. 이 보호 커버는 특히 차량의 뒷좌석에 위치한 에어 벤트를 외부 차단물로부터 보호하여 공조 시스템의 효율성을 유지하고 내부 공기의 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난 ABS 소재로 제작되어 강한 충격이나 긁힘에도 견딜 수 있습니다. 간편한 설치 방식으로 사용자가 손쉽게 설치하거나 제거할 수 있으며 차량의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자랑하죠. 현재까지 352개가 판매되었으며 사용자 리뷰 21개를 통해 평균 4.8점의 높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구매자들은 제품의 품질과 설치의 용이성, 그리고 효과적인 보호 기능에 대해 높은 만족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리뷰 중 하나에서는 설치가 매우 간단하며 효과적으로 에어 벤트를 보호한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 보호 커버는 차량의 공조 시스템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오래도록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지금 바로 이 필수 액세서리를 장바구니에 추가하시죠. 다양한 차량용 시트 벨트 클립 버클 익스텐더. 테슬라에 적합한 시트 벨트 클립 버클 익스텐더입니다. 안전벨트를 매다 보면 깊숙이 들어간 벨트 때문에 결착하기 불편한 적이 여러 번 있을 텐데요. 이 익스텐더는 시트 벨트의 길이를 조절하여 사용자에게 더욱 편안하고 안전한 착석을 제공합니다. 특히 길이가 맞지 않아 불편함을 겪는 운전자 및 승객들에게 이상적인 솔루션을 제공하죠. 제품은 금속 재질로 제작되어 견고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설치가 간단하여 누구나 쉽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은 차량의 기존 시트 벨트 버클에 삽입하여 사용하며 편안한 착석을 돕습니다. 이 시트 벨트 익스텐더는 이미 2000개 이상 판매되었으며 사용자 리뷰 362개를 통해 평균 4.6점의 높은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리뷰에서는 특히 제품의 품질, 편리한 사용성, 그리고 향상된 안전성에 대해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차량에 적용 가능한 이 시트 벨트 클립 버클 익스텐더를 통해 더 안전하고 편안한 드라이빙 경험을 느껴보세요. 차량용 실리콘 스퀴지. 창문 청소의 최고 도우미. 차량의 창문을 청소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비금속 소재의 부드러운 실리콘 squeegee입니다. 이 squeegee는 차량의 유리나 바디를 긁지 않으면서 효과적으로 물기를 제거하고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창문 청소, 물기 제거, 필름 스크래핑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차량 관리에 매우 유용합니다. 이 제품은 부드러운 소재로 제작되어 유연성이 뛰어나고 창문이나 차량 바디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구성이 강해 장기간 사용이 가능하며 그립감이 좋아 사용하기 편리하죠. 현재까지 10,000개 이상 판매되었으며 사용자 리뷰 3,954개를 통해 평균 4.8점의 높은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리뷰에서는 특히 제품의 효과적인 물기 제거 능력과 사용의 편리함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실리콘 squeegee는 차량 유지 관리의 필수적인 도구로서 빠르고 효과적으로 세차를 마무리할 수 있죠. 지금 바로 이 경제적인 가격에 구매하여 차량을 더욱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는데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건 아니죠?
너 정말 이럴 거냐?